베트남에서 세 번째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에 대한 임상실험이 시작됩니다. 베트남 보건부는 8월 9일 베트남의 세 번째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인 ARCT-154 백신의 임상 1상 접종을 위한 지원자를 모집한다고 발표했습니다. ARCT-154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은 베트남 최대 기업인 빈그룹이 빈그룹 산하 생명공학기술회사인 빈바이오케어를 통해 미국의 백신 개발회사에서 기술을 완전히 구입하여 베트남에서 임상시험을 실시하는 백신입니다. 베트남 보건부에 따르면 ARCT-154는 델타 변이 바이러스를 예방하기 위해 개선된 자가 복제 RNA를 함유한 백신입니다. ARCT-154 백신에 대한 모든 임상시험은 베트남에서 이루어질 계획입니다. 빈그룹은 ARCT-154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의 생산을 위해 하노이 호아라이 하이테크파크에 백신 공장을 건설했습니다. 연간 2억 도즈의 백신을 생산할 수 있는 이 공장의 투자 규모는 2억 달러에 달합니다. 현재 빈그룹 산하 빈바이오케어는 백신 생산을 위한 기계 및 장비 구매 계약을 체결했으며 9월에 베트남으로 이전할 예정입니다. 공장 건설도 기본적으로 완료되었으며 장비 설치도 11월에 완료될 예정입니다. 빈그룹은 로드맵에 따라 빈바이오케어가 8월에 보건부의 과학기술훈련부와 협력하여 백신을 2만 명 규모의 3상 임상시험에 투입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올해 12월에는 서류를 완성해 베트남에서 사용하기 위한 조건부 긴급 면허를 취득하기 위해 임상 결과를 베트남 보건부에 보낼 예정입니다. 백신의 첫 번째 배치는 2022년 초로 계획하고 있습니다. ARCT-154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베트남에서 인간 임상시험에 투입되는 세 번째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입니다. 베트남 최초의 인간 대상 임상실험을 실시한 백신은 재조합 기술로 개발된 나노젠사의 나노코박스로 현재 3상 단계에 있으며 긴급 허가 절차를 진행 중입니다. 보건부 생의학 연구윤리위원회는 나노코박스 백신은 안전하고 면역원성 능력이 있지만 백신 보호 효과는 아직 평가하지 않았다 고 발표했습니다. 베트남 백신의학 생물학 연구소의 베트남의 두 번째 백신인 코비박은 현재 임상 1상 단계에 있습니다.